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온리원 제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만점의 기적을 경험하라 미라클 사회역사 윤미 선생님입니다. 자, 한능검 심화 기출문제 풀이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시험이 개편되고 나서 치러진 첫 번째 시험 사십칠 회, 그 중에서도 일 번에서 이십오 번까지 문제풀이를 해봤고요. 자, 오늘은 같은 사십칠 회 뒤쪽 문제 이십육 번부터 오십 번까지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지난 시간에 문제풀이를 시작해봐서 알고 있겠지만 문제를 미리 풀어보고 오시는 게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선생님이 보충 설명을 하는 것들 필기를 하시는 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쓸 수 있는 필기도구, 그리고 당연히 문제는 프린트를 미리 해서 가지고 계셔야 되겠죠. 자, 준비가 되셨을 거라고 믿고 저는 이십육 번부터 또 열심히 한번 해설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할게요. 이십육 번 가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는데요. 내용이 있고 책의 제목이 이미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용을 읽어봐서 여러분들이 이게 도대체 누구 이야기인지를 파악할 수 있다면 책 제목에서 이미 파악을 하셨을 거예요. 성호사설은 백과사전류의 책인데 바로 조선 후기의 실학자였던 이익 선생이 쓴 유명한 저서죠. 조선 후기 같은 경우에 실용적인 학문인 실학을 연구했던 실학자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근데 상공업을 발전시켜야 된다라고 했던 중상학파, 농업을 먼저 발전시켜야 된다라고 했던 중농학파의 각각 대표적인 인물. 그러니까 상공업 중심의 인물 중에는 뭐 누가 있습니까? 유수원, 홍대용, 박지원, 박제가. 그다음에 농업 중심의 개혁을 주장했던 인물 중에는 유형원, 이익, 정약용. 그러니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분들이 주장했던 내용과 그분들의 주요 저서를 무조건 알고 있어야 돼요. 알고 있어야 되는 건 시험에 등장하는 내용이니까. 아시겠죠? 자, 이익의 성호사설이라는 거 파악하고요. 이런, 이런 책이다라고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북경에 다녀온 후 연행록을 남겼다. 북경은 청나라 수도 베이징이죠. 우리가 청나라랑 교류를 시작하고 나서 청나라의 문물을 배우기 위해서 파견했던 단체를 연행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연행사로 파견됐던 인물들이 좀 전에 언급했던 뭐 박지원도 있었고요, 홍대용도 있었고요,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연행사로 가면 뭐 보고 듣는 게 많을 거 아니야. 돌아와서 기록을 쓴 걸 연행록이라고 얘기해요. 즉 연행록은 어떤 한 개의 책의 제목이 아니라 연행사로 갔던 사람들이 갔다 와서 남긴 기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박지원, 홍대용 등. 다음, 양명학을 연구하여 강화학파를 형성하였다. 잘 등장합니다. 이분. 그러니까 성리학 말고 약간 지행합일, 그러니까 실천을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양명학인데요. 양명학을 연구해서 강화학파를 형성한 분은 정제두라고 하는 분이죠. 다음, 북한 산비가 진흥왕 순수비임을 고증하였다. 자, 이거 진짜 진짜 중요합니다. 이분은 수시로 문제의 주인공으로 등장하시는 분인데요.
그 신라시대에 진흥왕이 영토를 넓힌 걸 증명하는 비석 사 대 순수비가 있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북한산에 있는 비석인데 사실은 그게 벌써 언제적이야. 육 세기로 지금으로부터 막 뭐 천년도 더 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대에 쓰여진 글자는 한자라고 해도 달랐단 말이야, 쓰임새가. 그거를 하나하나 비석의 내용을 분석을 해가지고 북한산비가 진흥왕 순수비라는 걸 증명해 내신 분이 추사체라는 글씨로 유명한 김정희, 추사 김정희야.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주 등장할 거예요. 다음, 토지 매매를 제한하는 한전론을 제시하였다. 자, 토지개혁 주장은 유형원도 했고 정약용도 했습니다. 유형원이 균전론, 정약용이 여전론, 그리고 이익 선생이 주장한 게 한전론이죠. 이게 정답이고요. 북학의를 저술하여 절약보, 절약보다 소비를 해야 된다. 상공업 중심의 개혁론자의 한 명이었던 박제가. 자, 이분도 한능검의 주인공으로 자주 등장하시는 분이니까 기억하셔야 됩니다. 정답은 사 번이죠. 이번 문제는 가 사건의 원인으로 옳은 것은 이 사건이 뭔지 파악하고 이 사건이 왜 일어났는지를 푸는 거예요. 프랑스에서 천구백 년 전후에 제작된 것으로 추정되는 의궤의 모사본이 발견되었다. 국외소재 문화재 재단은 이 사건이 일어났을 당시에 프랑스군이 약탈한 외규장각 의궤 중에 헌종대왕 국장도감 의궤와 효현왕후 국장도감 의궤를 프랑스인이 베껴 어쩌고저쩌고 모사본을 발견했다고 한다. 자, 중요한 문장은 여기 나왔습니다. 이 사건이 일어났을 때 프랑스군이 외규장각 의궤를 약탈했대요. 그럼 여러분들 딱 생각나야지. 아, 흥선대원군이 집권하던 천팔백육십 년대 전쟁이 많았습니다. 프랑스하고 병인양요, 미국하고는 신미양요 전쟁이 일어났는데 프랑스군이 쳐들어와서 강화도로 쳐들어가죠. 당시 강화도에 뭐가 있었냐면 외규장각이 있었단 말이야. 규장각은 수도에 있고 외규장각은 강화도에 있었어요. 여기에 중요한 서적, 문화재 뭐 이런 거 되게 많이 보관되어 있었는데 그걸 프랑스군이 돌아가면서 약탈을 했습니다. 즉 무슨 사건 때를 얘기하는 것이다. 천팔백육십육 년 병인양요 때를 얘기하는 거. 근데 문제는 뭐냐면 병인양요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이게 왜 일어났느냐를 물어보는 거잖아요. 천팔백육십육 년에 프랑스가 쳐들어왔어요. 이게 병인양요예요. 그럼 병인양요가 왜 일어났지? 프랑스가 뭔가 구실을 댄 게 있을 거 아니야. 그 당시에 우리나라에 천주교가 널리 퍼져 있었는데 흥선대원군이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천주교 선교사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안에 천주교를 믿고 있는 천주교 신자 수천 명을 죽여버렸죠. 이 사건을 우리는 병인박해라고 하고 감히 우리 프랑스 선교사를 죽여 가만히 있을 수 없다. 구실 삼아서 프랑스가 쳐들어온 게 병인양요잖아요. 즉, 아, 천주교 신자들과 선교사 죽인 거 그게 원인이구나 생각하면서 봤더니 정답이 오 번에 있네요. 병인박해. 요게 정답이고요. 나머지 간단하게 설명하면서 시기 알려드리겠습니다. 고종이 국외 중립을 선언하였다. 우리는 중립국이다 라고 선언한 게 언제냐면 우리 땅에서 천구백사 년에 일본하고 러시아가 우리 한반도 누가 먹느냐를 가지고 러일 전쟁을 벌여요. 이 러일 전쟁이 일어날 조짐을 보이자 딱 전쟁 직전에, 이 러일 전쟁 직전에 고종이 전쟁에 휘말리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중립국이다 선언했지만 소용없었죠. 우리 땅을 일본이 맘대로 이용했죠. 다음, 함경도 관찰사가 방곡령을 선포하였다. 곡식이 빠져나가는 걸 방지하는 명령. 우리 지역의 곡식을 더 이상 일본에게 수출하지 않겠다. 천팔백팔십구 년에 발표했지만 역시 소용없었습니다. 다음, 오페르트가 남연군의 묘를 도굴하려 하였다. 남연군은 흥선대원군 아버지예요. 독일 상인 오페르트가 흥선대원군 아버지 시신을 파가지고 흥선대원군하고 무역을 딜하려는 어리석은 생각을 했던 거지. 그러다가 실패한 사건인데 흥선대원군 집권기 천팔백육십팔 년에 일어났습니다. 다음, 위안스카이가 이끄는 군대가 조선에 상륙하였다. 한능검 한국사에서 위안스카이는 좀 낯설지만 유명한 사람입니다. 청나라 사람인데요. 어, 한자로는 원세개라고 하죠. 위안스카이가 군사 청나라 군대를 이끌고 조선에 상륙한 게 언제 청나라 군대 온 거냐면 임오군란. 왜 구식군대가 반란을 일으킨 임오군란 있잖아요. 천팔백팔십이 년 이때 청나라 군대의 지원을 요청해서 청군이 들어오는데 이끌고 들어왔던 사람 위안스카이입니다. 정답은 오 번이었어요. 다음 문제 이어집니다. 삼십 번 가나 사이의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자, 사이에 있었던 일 문제 단골입니다. 또 나왔습니다. 왕이 창덕궁 인정전에서 즉위하였다. 그때 나이가 열두 살. 누군지 모르겠는데 왕이 열두 살에 즉위를 했대요. 되게 어리다, 그죠? 이었기 때문에 신정 익황후가 수렴청정을 했습니다. 대신 정치해주는 거예요. 이게 그 발 쳐놓고. 친아버지인 흥선군을 높여 대원군으로 삼아 나왔으니까 끝났네요. 열두 살에 왕이 된 그의 아버지가 흥선대원군. 그럼 흥선대원군 아버지가 누굽니까? 고종 아버지잖아요. 고종 아버지. 흥선대원군으로 삼아 모든 정사에 참여하게 하고 신하의 예와는 달리 대우하였다. 흥선대원군이 실질적으로 권력을 잡고 정치를 하죠. 언제부터예요? 좀 전에 문제에서 천팔백 년에서 천팔백육십삼 년까지가 세도정치라 그랬습니다. 세도정치 다음에 고종이 왕이 되면서 흥선대원군이 권력을 잡죠. 그 해에 천팔백육십삼 년인 거예요. 어린 고종이 왕위에 오른 해. 다음, 최익현이 상소를 올려 대원군의 잘못을 탄핵하기를. 만약 그 자리가 아닌데도 국정에 관여하는 자는 단지 그 지위와 자리의 녹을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였다. 왕이 너그러운 비답을 내려 특별히 그를 호조 참판에 발탁하고 총애하였다. 대원군이 분노하여 양주 직곡으로 물러나자 권력은 모두 민씨의 손아귀에 들어갔다. 여기서 말하는 민씨는 고종의 부인 명성왕후와 그 집안 사람들을 의미하는 거죠. 자, 흥선대원군이 물러났습니다. 언제? 천팔백칠십 년대 초. 고종이 결혼하고 성인이 된 이후. 그러면 결국 이 사이시기라는 건 흥선대원군이 권력을 잡고 있었던 고 약 십여 년.
그 시기에 일어났던 일을 찾아라, 옳은 거 찾아라 라는 문제잖아요. 일 번 사창제가 실시되었다. 자, 흥선대원군도 주인공으로 단골로 등장하는 분입니다. 흥선대원군의 개혁에서 나오는 거 되게 많죠. 호포제를 실시하였다. 서원을 철폐하였다. 여기 나오는 사창제를 실시하였다. 그 외에 경복궁을 중건하였다. 뭐 업적은 아니지만 당백전을 발행해서 뭐 경제를 혼란스럽게 했다. 등등등. 그가 무엇을 했는지는 너무 시험에 잘 나옵니다. 사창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흥선대원군이 실시한 거. 요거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다음, 속대전이 편찬되었다. 경국대전의 속편. 경국대전은 성종 때 완성이 됐고요. 속대전은 조선의 이십일 대 왕 영조 때 편찬됐습니다. 장용영이 설치되었다. 왕실을 지키는 친위부대의 명칭이에요. 정조가 만든 부대고요. 계해약조가 체결되었다. 약속하는 조약이라는 건데요. 계해약조가 뭐냐면 우리 지난 일 번에서 이십오 번 풀 때 왜 그거 생각나세요? 이종무라는 사람을 세종대왕이 어디를 보냈어? 대마도를 보내서 일본 해적, 그 왜구들을 토벌하게 했잖아요. 그때 왜구들을 토벌하고 나서 일본하고 약속을 합니다. 그래, 니네 우리랑 무역하고 싶어? 그러면 우리가 여기 여기를 문을 열어줄 테니까 쳐들어오지 말고 여기서만 제한적으로 무역해 하면서 조약을 체결한 게 계해약조예요. 그러니까 세종 때죠. 백두산 정계비가 건립되었다. 조선 후기 숙종 때 청나라와 조선 사이에 국경을 명확하게 언급한 게 백두산 정계비, 숙종 때입니다. 정답 확인 일 번이죠. 가나다를 일어난 순서대로 옳게 나열한 것은 이라고 했는데요. 삼 점짜리지만 이거 근현대사 공부한 친구들한테 별로 어렵지 않았을 거예요. 자, 왕이 경복궁을 나오니 이범진, 이윤용 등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옮기게 하였다. 김홍집 등이 군중에게 잡혀 살해되자 유길준, 장박 등은 도주하였다. 자, 핵심. 왕이 경복궁을 나와서 러시아 공사관으로 갔다잖아요. 러시아 공사관 아관. 고종이 머무르는 곳으로 옮겼다. 아관 파천. 자, 오늘 대군주 폐하께서 내리신 조칙에서 짐이 신민에게 앞서 머리카락을 자르니 너희들은 짐의 뜻을 잘 본받아 만국과 나란히 서는 대업을 이루라. 머리카락을 잘랐다. 뭐 생각나야 돼? 단발령. 단발령이 무슨 개혁의 핵심 내용이라 그랬지? 을미개혁. 다음 마지막. 광화문을 통해 들어온 일본 병사들은 건청궁으로 침입하였다. 일본 장교는 흉악한 일본 자객들이 왕후를 수색하는 것을 도왔다. 자객들은 여러 방을 샅샅이 뒤졌고 마침내 왕후를 찾아내어 시해하였다. 일본이 명성황후를 시해한 끔찍한 사건 을미사변이잖아요. 자, 이 스토리는 어렵지 않았을 거예요. 일본이 을미사변을 일으켜 명성황후를 잔인하게 시해하고 나서 뭐 당시에 조선의 왕실에 있었던 러시아랑 친한 친러파 뭐 이런 거 다 제거하고 이런 세력, 완전히 친일파 세력으로 우리의 궁을 장악한 후 자기들 뜻에 맞게 일본 주도로 을미개혁을 실시하게 했고, 명성황후가 죽은 후 계속 일본에 대해서 두려움에 떨고 있었던 당시 고종은 다음 해인, 요게 전부 다 천팔백구십오 년이죠. 다음 해인 천팔백구십육 년 일본 몰래 러시아 공사관으로 일 년간 처소를 옮기게 되었습니다. 요건 어렵지 않은 스토리였으니까 더 이상의 설명은 생략할게요. 정답은 오 번입니다. 다음 문제 이어서 갑니다. 삼십육 번. 다음 조서가 반포된 이후 추진된 정책으로 옳은 것은, 요 내용 이후라고 했습니다. 여러 신하와 온 백성이 수십 차례나 글을 올려 한 목소리로 반드시 황제칭으로 높이라고 간청하였다. 나는 여러 번 사양했지만 끝내 거절할 수 없어. 백악산 남쪽에서 하늘과 땅에 제사를 지내고 황제의 자리에 올랐으니 나라 이름을 대한이라고 하고 올해를 광무의 원년으로 삼는다. 나라 이름이 대한이 됐어요. 이때부터 우리 이름은 뭐야? 대한제국. 조선 아니에요. 이때가 광무 일 년이 되는 거고요. 이제 고종은 왕이 아니라 고종 황제입니다. 이게 언제죠? 자, 바로 앞 문제랑 이어지네요. 러시아 공사관으로 고종이 갔어. 천팔백구십육 년 아관파천이야. 얼마 만에 돌아와? 일 년 만에 돌아와. 일 년 만에 돌아와서 신하들의 간청을 받아 나라 이름 대한제국으로 바꾼 게 천팔백구십칠 년. 그리고 개혁을 시작합니다. 그 개혁의 명칭이 광무개혁이잖아요. 자, 문제 풀겠습니다. 신식군대인 별기군을 창설하였다. 이거 우리 강화도조약 맺고 얼마 안 돼서예요. 일본인 교관을 초빙해서 신식군대 별기군을 만든 게 천팔백팔십일 년. 다음, 청나라에 파견한 근대화 단체를 영선사라고 하는데요. 영선사가 청나라가 무기를 기가 막히게 잘 만들었어요. 근대적인 무기 만드는 기술 배워오기 위해서 파견한 단체가 영선사입니다. 역시 개화기 팔십일 년. 자, 다음 군통수권. 군을 지휘하는 권리를 군통수권이라고 하는데 이걸 장악하기 위해서 원수부를 설치했다. 이게 광무개혁 때 실시한 내용이거든요. 그러면 이게 이후의 사실이죠. 다음, 서양식 근대 교육기관인 육영공원을 설립했다. 육영공원은 그러니까 근대적인 학문 있잖아요. 영어, 국어, 뭐 수학, 과학, 근대적인 학문을 가르치는 국가가 만든 최초의 공립학교였습니다. 최초의 공립학교 육영공원 천팔백팔십육 년에 설립됐고요. 마지막으로 개화정책을 담당하는 통리기무아문은 강화도 조약 체결하고 얼마 안 된 천팔백팔십 년. 근대화 나온 다 팔십 년대예요. 기본적으로. 마지막 일 단위는 모른다 하더라도. 정답은 삼 번이죠. 다음 선언문 발표 이후 일어난 사실로 옳은 것은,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일단은 어려운데 암기를 좀 해야 되는 거예요. 한국국민당, 조선혁명당, 한국독립당은 각각 자기 당을 해소하고 새로 한국독립당을 창립하였음을 중회 각계에 정중히 선언한다. 나머지는 이제 그들의 신념에 대한 얘기니까 읽어보시고요. 제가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일본의 식민지배를 받고 있는 동안 우리 민족운동의 독립운동의 배경이 된 게 뭐 중국도 있고요. 그다음에 뭐 연해주 쪽도 있고요. 그다음에 뭐 국내에서도 비밀리에 활동을 하고 여러 군데에서 활동했는데 각각의 지역에 이제 주요 독립운동 인사들이 있을 거 아니야. 정치단체를 만듭니다. 그때 만들어진 게 한국, 김구가 만든 게 한국 국민당이고 그 외에 조선혁명당, 한국독립당 등이 각 지역에서 정치단체로 활동을 했어. 근데 각각 그렇게 하다 보면은 뭔가 이렇게 힘 있는 활동은 못하고 그냥 수많은 독립운동 단체 중에 하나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대표들이 뜻을 모아서 우리가 하나로 합치자. 세력을 하나로 합쳐서 완전 새롭게 광복 이후에 정부를 만들 수 있는 힘 있는 세력을 만들자. 이렇게 뜻을 모읍니다. 그래서 이 세 개가 모여서 여기 나오죠. 새로 한국 독립당을 창립하였음을 알리노라 했는데 이렇게 삼 당을 해소하고 통합해서 당이 만들어진 게 언제냐면 천구백사십 년의 일이에요. 천구백사십 년. 나머지는 이제 그들의 뜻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는 거거든요. 이게 천구백사십 년이라는 걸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려운 삼십 점 삼 점짜리 배점 문제입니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김규식이 파리 강화회의의 대표로 파견되었다. 어, 이건 많이 나와요. 김규식이 파리 강화회의에 우리 민족은 독립을 원한다라는 걸 알리기 위해서 신한청년당의 대표로 파견됐던 게 삼일운동 그 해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참의부, 신민부, 정의부가 만주 지역에서 성립됐다. 선생님이 좀 전에 얘기했던 거에서 왜 자유시 갔다가 타격받고 다시 돌아왔다 그랬잖아요. 만주로. 그러면서 재정비했다 그랬잖아. 독립군들. 그래서 재정비가 된 게 참의부, 정의부, 신민부, 참정신이에요. 언제부터 언제까지냐? 한꺼번에 만들어지지 않았어. 참의부가 가장 먼저 만들어져서 마지막 참정신, 신민부가 만들어진 게 이십오 년. 요때입니다. 다음, 윤봉길이 상하이 홍코공원에서 의거를 일으켰다. 유명하잖아요. 윤봉길의 폭탄. 김구가 만든 한인애국단 소속이었고요. 이봉창은 일본 국왕의 마차의 폭탄. 상하이 홍코공원에서는 윤봉길의 폭탄, 둘 다 삼십이 년입니다. 천구백삼십이 년. 삼균주의에 입각한 대한민국 건국강령이 발표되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본에게서 벗어나서 새롭게 국가를 만들자면, 만든다면 이러한 신념을 담아서 국가를 만들자. 이게 대한민국 건국강령이고요. 거기에 삼균주의라는 정치 균등, 경제 균등, 교육 균등이라는 삼균주의의 어떤 정신이 담겨 있었죠. 천구백사십일 년에 발표됩니다. 마지막으로 독립운동의 방략을 논의하기 위한 국민대표회의가 개최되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천구백십구 년에 만들어졌는데 와, 임시정부 안에 있는 인물들이요. 주장이 다 달라. 뭐가 다르냐면 우리가 지금 어떤 방향의 독립운동을 하는 게 최선이냐. 어떤 사람들은 부대 만들어서 무장독립투쟁하자고 그러고, 어떤 사람들은 미국 같은 나라랑 강대국이랑 외교를 해가지고 하자고 그러고, 어떤 나라는 정치와 경제의 실력을 발전시켜서 독립운동을 하자고. 다 얘기가 달라서 독립운동이 제대로 진행이 안 되는 거야.
한국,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돼서 침체기에 빠집니다. 그래서 좋다. 다 모여. 다 모여가지고 한번 탁 까놓고 어떤 방향으로 갈지 우리가 얘기를 한번 해보자 해서 열린 게 국민대표회의. 천구백이십삼 년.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돼서죠. 기억하셔야 되는 연도입니다. 정답은 사 번인 것이죠. 자료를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자, 요거 천구백사십 년대 우리 광복 이후의 상황인데요. 모스크바 삼상회의에서 결정한 조선에 관한 제삼 조 이 항에 의해 구성된 이 단체가 삼천만의 희망 속에 드디어 덕수궁 석조전에서 출범하였습니다. 자, 포인트를 공부한 친구들이라면 분명히 알았을 거라 생각해요. 미국, 영국, 소련의 외교부 대표들이 모여서 했던 회의가 모스크바 삼상회의였는데 모스크바 삼상회의에서 결정된 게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 이 한반도의 정부가 만들어질 때까지 최대 오 년간 강대국들이 니네 땅 대신 다스려줄게 신탁통치 결정됐고요. 다음, 신탁통치하는 동안에 니네 정부를 만들 준비를 우리가 할 거야, 강대국들이. 근데 어떤 사람들을 정부에 참여시킬지는 의논을 해서 결정을 해야 되겠지? 그 의논을 하기 위해서 미국하고 소련이 회의를 열 거야. 그게 미소공동위원회. 여기서 결정할게. 누구를 참여시켜줄지 요 두 가지가 모스크바 삼상회의의 핵심 내용이란 말이야. 여기서는 지금 구성된, 그러니까 단체 구성됐다라고 표현하는 건 신탁통치가 구성되는 건 아니잖아요. 통치는 그냥 하는 거지. 미소공동위원회를 말하는 거야. 기억, 기억. 다 미소공동위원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되는, 이렇게 되는 거야. 모스크바 삼상회의에서 니네들이 모여서 회의해. 그래서 정부에 어떤 한국 사람들을 참여시킬지 결정했잖아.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일 차 회의가 열려요. 미소공동위원회. 근데 결렬됩니다. 그러니까 결론이 없이 끝나요. 왜 결론이 없이 끝나? 미국하고 소련이 어떻게 의견을 모아? 뜻이 다른 거야. 그러니까 미국은 신탁통치 찬성하는 단체 반성, 반대하는 인물 다 참여시켜라 했고, 소련은 신탁통치 찬성하는 쪽 사람들만 참여시켜라. 의견이 완전 다른 거야. 그래서 결론 없이 결렬. 이렇게 됐더니 당시에 미국 편을 들었던 이승만이 사회주의를 되게 싫어했거든요. 막 전국에 돌아다니면서 야 그냥 저기 북쪽하고 요 밑에 미국이 관리하고 있는 남쪽하고 따로따로 그냥 선거하고 우리 따로따로 그냥 갑시다 라는 발언을 막 하고 다녀요. 그걸 정읍 발언이라고 하거든요. 막 이런 발언들이 나오고 막 편이 갈라지는 것 같자 편 갈라지는 걸 원치 않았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민족운동 지도자 중에. 그 사람들이 야 우리가 지금 좌판이 우판이 나눠서 싸울 때가 아니다. 하나로 뭉쳐야 된다. 위기다. 해가지고 좌우 합작운동을 펼치기 시작해. 물론 성과는 별로 없었지. 좌우 합작운동을 막 합니다. 자, 이렇게 천구백사십육 년이 지나가고 천구백사십칠 년에 다시 이 차 미소공동위원회가 열렸지만 또 결렬됩니다. 의견을 합치지 못한 거지. 미국 열받았어. 그래서 미국이 어떻게 하느냐. 미소공동위원회 십 차, 십일 차 열어도 결론 안 난다. 그러니까 한반도에서 정부를 어떻게 구성할지 문제를 그냥 유엔 국제연합이 알아서 해라. 이쪽으로 넘겨버려요. 그래서 국제연합에서 어떻게 하느냐. 한반도에다가 위원단을 파견을 하는 거야. 임시단체 만들어가지고.
그 다음은 다 알잖아. 그래서 유엔에서 임시위원단이 왔어. 그 임시위원단이 당시 소련이 관리하고 있는 북쪽 삼팔선 건너 북쪽으로 가서 회의하자 그랬더니 야, 우리는 니네 거부할 거야. 안 받아줍니다. 그래서 결국은 유엔에서 어떻게 한 거야? 남쪽만 따로 선거해. 그래서 진짜 남쪽 따로 선거해서 정부가 만들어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두 개의 나라가 갈라진 거죠. 자, 여기서 말하는 건 미소공동위원회야. 문제 풀어볼게요. 미소공동위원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하는 문제예요. 반공, 공산주의 반대를 국시로 내건 혁명공약을 발표하였다. 이거는 어떤 단체 얘기냐면 박정희라는 군인 출신이었던 인물이 천구백육십일 년에 군사정변 일으켜서 권력 잡잖아요. 대통령 되기 전에. 그래놓고 야, 지금 나라가 비상이야. 지금 제일 중요한 건 경제발전 그리고 반공이야 라고 주장하면서 권력을 잡았거든요. 그때 박정희가 이끌었던 그 오일육 군사정변을 일으킨 단체가 군사혁명위원회입니다. 이 단체의 얘기예요. 다음 이 번. 정치인의 활동을 규제하고 언론기관을 통폐합했다. 유명하죠. 우리나라 옛날에 방송국이 진짜 많았습니다. 칠십 년대. 근데 싹 다 폐지하고 없애고 해가지고 딱 엠비씨, 케이비에스 몇 개 안 남기고 신문사도 다 통합하고 이거 누가 한 거냐면 전두환. 전두환도 군인이었는데 권력 잡았잖아요. 전두환이 이끌었던 단체 이름이 뭐냐면 국가보위 비상대책위원회 비대위. 거기에서 그 당시에 언론 통폐합했었죠. 다음 삼 번. 진짜 유명한 내용이죠, 이거. 정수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국회의원 선출권을 행사하였다. 국회의원의 삼분의 일을 대통령이 선출하는 거야. 너, 너, 너 국회의원 해. 이렇게 하면 국회의원 되는 거죠. 전 세계 민주주의 역사에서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유신헌법 얘기잖아요. 유신헌법 때 이걸 결정한 단체가 바로 박정희가 만든 단체 통일주체 국민회의 얘기입니다. 다음 사 번은 너무 디테일한 내용이라 몰라도 되는데요. 조선인민공화국을 수립하고 전국 각 지역의 인민위원회를 조직하였다. 여기서 말하는 조선인민공화국은 북한을 말하는 게 아니야. 여운형이라는 민족운동 지도자가 우리 한반도가 광복이 이루어지고 나서 조선건국준비위원회라는 단체를 만들어서 나라 이름 저렇게 하자, 이런 활동 하자 하면서 내놓은 내용이었어요. 아이고. 자, 정답은 오 번이죠. 임시민주정부 수립을 위한 협의에 참여할 단체의 범위, 누구까지를 참여시키는지를 두고 미국 쪽 소련 쪽 입장이 나뉘어졌다라는 얘기니까 정답은 오 번입니다. 자, 다음 가나 사이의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자, 여기서 미소공동위원회 이제 개최한다라는 내용이잖아요. 여기서는 보세요. 미소공동위원회가 난관에 봉착했어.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를 유엔 총회에 상정시키기로 가결했어. 아까 스토리 얘기해드렸죠. 일 차 회의 열리고 나서 이런 일들이 있었고 결국 유엔의 문제를 넘겨버렸어. 그 사이 사십육 년에서 사십칠 년까지 있었던 일을 찾아라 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김구, 김규식 등이 남북 협상에 참여했다. 이거 천구백사십팔 년입니다.
이후죠. 나 이후. 반민족행위 특별조사위원회가 구성됐다. 이거는 완전 말이 안 되는 게 일단 제낄 수 있어야 돼. 왜? 남한에서 따로 선거해서 이승만 대통령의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고 그 이승만의 정부가 수립된 이후에 친일파 처벌을 위해서 이런 단체랑 법이 만들어진 거거든. 그러니까 천구백사십팔 년인데 일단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좌우합작위원회에서 좌우합작 칠 원칙을 발표했다. 일 차 미소공동위원회에 깨지고 나가지고 좌우합작운동이 일어났다 그랬지. 그 단체가 발표한 거야. 요게 사이에 들어가는 거 맞죠? 유상매수 유상분배 원칙의 농지개혁법이 제정되었다. 농지개혁법 만든 거 이승만 정부 들어서고 나서 천구백사십구 년입니다. 마지막 우리나라 최초의 보통선거인 오일공 총선거가 실시되었다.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일이에요. 국회의원 선거입니다. 당연히 어디에 들어가야 돼? 남한 단독 선거가 결정되고 나서 요 뒤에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역시 이것도 틀렸어요. 정답은 몇 번? 요거는 오 번이고 요거는 삼 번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한능검 심화와 일반으로 바뀐, 기본으로 바뀐 첫 회 사십칠 회 문제 풀어봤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꼼꼼하게 집중해서 따라오시면 선생님이랑 충분히 한능검 심화 일 급 득템하실 수 있습니다. 그때까지 선생님이 쭉 응원하고 같이 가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다음 시험 사십팔 회 기출문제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